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3년 1월 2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빌레몬서 1장 1절로 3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눈이 오늘 많이 내렸습니다. 오전 계속해서 눈이 내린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올해 참 눈이 많은 것 같죠. 운전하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눈은 참 낭만적입니다. 그러나 운전을 하시는 분들에게 눈은 참 불편함의 상징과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세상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무엇이든 장점이 있는 반면에 그 장점이 가지는 또 단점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 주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면서 장점만 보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단점만 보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 장점을 또 우리가 선용하고 활용하지만 또 그 단점조차도 그 단점을 통해서 우리를 선용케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믿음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의 감각적으로 눈이라고 하는 눈길이 참 불편함을 주지만 이런 불편함을 또 창조적인 선용의 시간들로 만들어내서 최적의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면서 오늘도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날 주님은 뭘 말씀하실까? 오늘부터는 빌레몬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빌레몬서는 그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 하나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 이 옥중서신 중에 하나인데, 다시 말하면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로마 감옥에 갇혀서 쓴 그 빌레몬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제 이 빌레몬을 향해서 서신을 보내면서 빌레몬과 그가 섬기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인사하는 장면입니다. 1절로 3절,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저는 그 주목되는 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그 사도 바울이 자신을 표현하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디모데, 그 형제 디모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에 이 바울이 자기를 표현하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다, 이 표현이 오늘 굉장히 그 울림을 가지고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갇힌 자 된 자신의 모습을 나 갇혔어, 그래서 힘들어, 괴로워, 그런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혀있다, 이렇게 아주 아주 당당하게 이 자리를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 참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최적의 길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죠. 당당하게. 감옥에 갇히는 일은 바울의 사역을 많이 제한했을 것이고 또 육체적으로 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아픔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감옥이라고 하는 게 지금의 감옥도 제한을 주고 여러 가지 고통을 주지만 당대의 감옥은 지금하고는 차원이 다른 너무도 열악한 환경이지 않습니까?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 갇혀 있다고 하는 건 대단히 어려운 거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 갇히지 않고 그런 상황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이 믿음, 이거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무엇을 위한 감옥인가? 이걸 오늘 묵상의 주제로 삼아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감옥에 갇혀 살지요. 오늘도 눈이 우리를 감옥에 갇히게 하는 거죠. 눈이라 눈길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를 갇혀버리게 합니다. 우리의 초점은 눈에 갇혀서 눈에 힘들어하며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그런 것들에 갇히지 않고 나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혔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저도 사실 감옥에 많이 존재하죠. 저에게도. 오늘 내리는 눈도 운전에 제가 이 눈길에 조금 이 상처가 있거든요. 예전에 한번 눈길에 운전하다가 아주 굉장히 위기를 만났던 때가 있어서 이 트라우마 같은 게 작동을 하니까 되도록이면 눈길에 운전 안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감옥 존재하지요. 또한 지금의 상황 속에 스콘을 이제 개발해 가면서 여러 재정적인 어려움에 감옥이 저를 이렇게 가두려고 노력을 하고 가두려고 막 아우성을 치는 거죠. 이런 속에서 이제 안 갇히려고 저는 노력을 하고, 이자가 또 배로 오르고요. 공공요금 상승, 전기세가 막 폭탄인처럼 다가오고 식대도 오르고, 도대체 내가 어디 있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답이 없는 이런 상황들이 나를 감옥에 가두려고 하는 이런 것들, 그 속에서 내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이런 전쟁을 치르게 되는 거죠. 이런 감옥의 현실에 갇혀버리면 그런데 그 사람은 불행해지는 겁니다. 그 사람은 그 감옥을 풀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나에게 오늘 바울의 고백이 굉장히 도전이 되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나는 오늘 왜 이런 감옥에 갇힌가 돌아보게 됩니다. 목회사관학교는 10년째를 맞이하며 대대적인 혁신을 통해 그 작은 교회의 사역자들에게 실질적인 목회 현실의 대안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 작은 교회가 구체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 하나만이라도 정확하게 자신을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혁신을 만들어 정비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고 우리 스스로 감옥에 갇히는 일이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 왜 그러느냐는 거예요. 작은 교회를 살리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명을 위하여서 이 거룩한 도전장을 내고 여기에 우리가 갇혀버리고 있다는 것, 이런 자부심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왜 스콘앱을 우리가 하느냐는 거예요. 작은 교회, 그리스도의 뜻인 이 작은 교회들을 일으켜내고 하늘 부흥의 역사를 세상에 증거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증거를 통해서 다음 세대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께 갇혀 오늘 이 일을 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거다라고 하는 이 자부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솔직히 날마다 감옥처럼 나를 가두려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압박감이 있지만, 솔직히 하루하루 버티기도 쉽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된 이 바울의 고백처럼 저도 그렇게 이 길을 걸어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반응하는 우리의 모든 행동은 가정과 이웃과 공동체와 친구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은 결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그분을 위한 반응은 반드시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주변들에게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 있어요. 바울의 그리스도를 위한 감옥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행동이 되었죠. 수많은 시대의 사람들을 깨우게 되었고 복음을 전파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감옥을 대하는 태도인 거죠. 이 감옥에 바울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히지 않은 바울로 서서 진정한 이웃을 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느냐? 오늘 내게 하나님은 그렇게 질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힌 자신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오히려 감옥 밖의 삶에 허덕이는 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과연 무엇이 보일까? 감옥에 갇혀 허덕이는 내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주님, 감옥에 갇혀 허덕허덕대는 모습만 보이고 있는지 아는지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진정 이 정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 감옥에 갇힌 자 된 바울처럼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반응된 저의 모습이 저와 연결된 모두에게 영향력이 되어 참된 그리스도의 종의 모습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해 갇힌 자 된 바울처럼 저도 그렇게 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종을 붙잡아 주소서. 끝까지 이 길 걷게 하소서. 감옥에 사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게 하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감옥이 여러분들을 고통스럽게 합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이십니까? 이 번지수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우리를 제한하며 살아가는 그 기쁨, 그 소망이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